여러분은 가방 속에 어떤 물건들을 넣어 다니시나요? 다양한 아이템들이 뒤섞여 물건을 찾을 때 어려움을 느끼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매일매일 함께하는 가방 속 물건들. 그러나 여러 물건들 중 가방 속에 넣어 다니면 재물운의 흐름을 방해하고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물건들을 가방에서 정리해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가방 속 오래된 간식은 정리해주세요. 가방에 음식물을 넣으면 부의 기운이 막힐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유통기한이 지난 사탕이나 간식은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외출 시에 배가 고프거나 간식을 원하는 순간을 대비해 사탕이나 에너지 바 같은 간식을 가방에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잊어버리고 방치하게 되어 유통기한이 지난 음식을 가방에 넣고 다니게 되면 나쁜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가방 한켠 오래 묵은 사탕이나 간식은 버리고 새로운 것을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가방 속의 동전은 주의하세요. 요즘은 동전을 소지하거나 사용하는 사람이 드물어진 시대긴 하죠. 동전의 사용이 불편하고 현금을 사용할 때 동전을 보관하기 번거로워서 그냥 가방 안에 마구 넣어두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흩어진 동전은 부정한 기운을 끌어들일 수 있다고 합니다. 이유는 돈은 어둡고 조용한 장소를 선호하는데 가방 속에서 동전이 서로 소리 내 부딪히고 이리저리 굴러다닐 경우 금전운이 어지러이 흩어져 운 자체를 떨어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동전은 작은 동전 지갑 속에 정리해서 분리 보관해주세요. 세 번째, 깨지거나 손상된 물건은 불길한 징조, 반드시 정리하세요. 살짝 금이 간 거울, 흠집나고 금간 액세서리, 흠집난 휴대폰 사용하는 것에 불편함은 없어서 계속 그 상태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그러나 금이 간 물건들은 단순히 보기 안 좋은 것 이상으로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여 운세를 저하시킬 수 있다고 하니 주의해야겠습니다. 깨진 물건은 파괴와 불안정을 상징하며 그것을 볼 때마다 우리의 무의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쳐 불안감, 초조함, 우유부단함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특히 깨지거나 금이 간 거울은 풍수에서 가장 꺼리는 물건 중 하나입니다. 깨진 거울을 통해 자신을 보면 긍정적인 기운이 반사되지 못하고 흩어져 나간다고 합니다. 깨진 물건은 즉시 버리거나 수리하여 완전한 상태로 만드세요. 가방에 넣어 다니는 물건은 항상 깨끗하게 관리하고 손상된 부분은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습관을 들이시길 추천합니다. 소중한 물건을 잘 관리하는 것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뾰족한 물건은 절대 넣어 다니지 마세요.
가방에 뾰족하거나 예리한 물건을 그대로 넣고 다니면 금전운이 떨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뾰족한 물건이 가방 안에서 움직이면 가방이나 안에 있는 물건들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뾰족한 물건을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그 자체의 공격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인간관계의 갈등을 유발하고 사고를 발생시킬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예민하고 불안한 심리 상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풍수적 관점에서는 날카로운 물건이 기의 흐름을 끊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생성한다고 봅니다. 또한 풍수에서 좋은 기운은 둥글고 부드러운 형태의 물건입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고 공간에 불안정한 에너지를 조성합니다. 특히 칼이나 가위는 살기를 품고 있다고 해서 가방 속에 소지하는 것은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물건으로 여깁니다. 날카로운 물건은 가방에 넣어 다니는 것보다 따로 파우치에 넣어 보관하거나 집 안 안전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부득이하게 가방에 넣어야 할 경우에는 칼집이나 덮개를 사용하여 날카로운 부분을 가려주세요. 다섯 번째, 텅 빈 지갑은 채워서 소지해주세요. 지갑 속에 현금 없이 비어있는 상태로 가지고 다니는 경우 있죠. 그러나 빈 지갑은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재물이 빠져나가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게 되고 돈에 대한 불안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지갑을 재물의 창고로 여기기 때문에 빈 지갑은 재물을 불러들이지 못하고 오히려 쫓아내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갑의 색깔, 소재, 크기 등도 풍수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나 항상 약간의 돈을 넣어두고 돈이 들어오는 것을 상징하는 금색 동전을 넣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갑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낡은 지갑은 새 지갑으로 교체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무겁고 불필요한 열쇠 다발 가볍게 소지하세요. 요즘은 스마트키나 카드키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 열쇠의 사용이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도 여러 열쇠를 가방 속에 넣어 다니는 분들도 계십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은 열쇠나 무거운 열쇠고리는 기의 흐름을 막고 새로운 기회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열쇠는 열림과 닫힘을 상징하는데 불필요한 열쇠는 무거움과 정체를 의미하며 우리의 삶에 짐이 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기억이나 미련에 사로잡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하니 현재 사용하지 않는 열쇠는 과감하게 정리하고 꼭 필요한 열쇠만 가볍고 작은 열쇠고리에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열쇠고리는 밝고 긍정적인 색상이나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오래된 영수증 및 사용하지 않는 카드는 정리해주세요.
오래된 영수증이나 사용하지 않는 카드는 과거의 소비 습관을 반영, 그에 대한 집착을 나타내며 재물 관리와 소비 습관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기회를 막고 정체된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과거의 경험이나 실패에 얽매여 현재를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만들 수 있죠. 또한 불필요한 물건들이 가방 속 공간을 차지하면서 새로운 기회와 행운이 들어올 자리를 막는 작용도 한다고 하니 꼭 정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래된 영수증은 정기적으로 정리하고 꼭 필요한 경우에는 스캔하거나 사진을 찍어 디지털 파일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카드는 해지하거나 지갑에서 꺼내 따로 보관하세요. 지갑 속 카드는 현재 사용하는 카드만 넣어두고 불필요한 카드는 과감하게 정리하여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공간을 마련해 보세요. 여덟 번째, 더러운 물건은 가방 속에서 정리하세요. 오염된 물티슈, 사용한 마스크, 수정, 화장 시 사용한 면봉 등은 나쁜 기운을 끌어들이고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더러운 물건은 불결과 질병을 상징하며 우리의 활력을 떨어뜨리고 면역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청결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더러운 물건은 좋은 기운의 흐름을 방해하고 부정적인 에너지를 축적시킨다고 합니다. 가방 속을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고 더러운 물건은 즉시 버리거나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에 여분의 비닐봉지나 휴대용 물티슈를 넣어 다니며 청결을 유지하세요. 또한 가방 안에 작은 파우치를 넣어 더러운 물건과 깨끗한 물건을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정기적으로 가방을 청소하고 소지품을 정리하는 습관을 들여 긍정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워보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방 속에 넣고 다니지 말아야 할 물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가방은 외출 시 늘 함께하는 물건으로 늘 깨끗하게 정돈된 상태로 유지해서 재물운이 달아나지 않게 관리해야겠습니다. 여러분의 가방 속에 늘 좋은 기운이 함께 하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